직곡의 도가인물전. 오늘은 장진자 담처단 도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진자 담처단 도사는 금나라 때 사람으로 전진교의 전진칠자 중 한 사람이자 전진교의 제삼 대 조사로 자는 통정, 도호는 장진자이다. 산동성 영해 출신으로 일찍이 경전, 역사서 등을 연구하여 초서민 예서 등이 뛰어났으며 사람된 바가 기개가 있었고 효와 의리를 중시했다고 한다. 마비 증세를 앓고 있어서 침과 약으로 치료하지 못할 때 왕중량이 천백육십칠 년에 산동성 영해로 전도하러 왔을 때 그가 치료해 주어 낫게 되자 자신이 결혼하려고 했던 것을 취소하고 출가를 결심하여 왕중량을 스승으로 모시고 수도하였다. 담처단이 속인이었을 때 한 번은 술에 만취해 눈 속에 쓰러져 찬바람을 맞아 거동이 불편해졌다. 그래서 도처로 다니며 약을 구했지만 고칠 수가 없었다. 마지막으로 그는 왕중량의 법이 고심하다는 말을 듣고는 그를 찾아가 뵙기로 했다. 담처단이 왕중량이 있는 곳에 갔을 때 오히려 문전박대를 당했다. 하지만 담처단은 이런 상황에서 결코 돌아가지 않았고 오히려 공경하게 초가집 문 밖에서 오랫동안 선 채 성의와 공경하는 마음을 표시했다. 겨울 어느 날 해는 점점 떨어졌고 또 큰 눈이 내렸다. 하지만 담처단은 여전히 문 밖에 서 있었다. 그는 이렇게 눈보라 속에 서서 거의 자시가 될 때까지 있었다. 이때 갑자기 광풍이 크게 일더니 굳게 닫혔던 초가집 문이 휙 열렸다. 왕중량 역시 초가에서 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람에 문이 열리는 것을 보고 담처단의 인연이 성숙한 것을 보았으며 마침내 그를 들어오게 했다. 이때 담처단은 이미 온몸이 얼어 벌벌 떨고 있었는데 이를 본 왕중량은 그에게 자신의 한쪽 발을 안으라고 했다. 그러자 담처단은 즉시 한 줄기 뜨거운 열기가 자신의 몸으로 들어오는 것을 느꼈고 잠시 후 땀이 비오듯이 흘렀다. 이어서 왕중량은 그에게 한잠 자도록 분부했다. 다음 날 아침 담처단은 깨어나서 자기의 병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전심전력으로 어떻게 하면 왕중량에게 얼른 절을 올릴까 하고 생각했다. 그가 큰 걸음으로 몇 보를 걷자 비로소 자기의 병과 아픔이 다 사라졌음을 눈치챘다. 그는 얼른 왕중량의 면전으로 다가가서 엎드려 머리를 조아리고 스승으로 모시기를 청했다. 왕중량은 흔쾌히 받아들이며 그에게 장진자라는 도호를 내렸다. 왕중량은 비로소 담처단을 자신이 머물고 있는 전진암에 거주하도록 하였다.
담처단이 이곳에 머문 지 얼마 되지 않아 그의 고질병도 완전히 회복되었다. 그래서 담처단은 집에 돌아가 결혼을 약속한 사람과 혼인을 취소하고 출가했다. 이때부터 담처단은 수련에 정진하였으며 왕중양을 따라 조석으로 가르침을 구하여 진도의 현지를 얻었다. 일체의 생각을 끊고 너와 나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고심 수련하였다. 마침내 수련 성취하여 세상 사람들이 칭하는 전진칠자 중 한 사람이 되었다. 왕중양 진인이 우화등선한 후 그는 이수, 낙수 지역에 은거하였는데 그를 따르는 무리들을 남무파라 불렸으며 그들과 함께 전진 남무파를 널리 전파하였다. 금나라 대정 이십오 년 낙양 조원궁에서 우화했다. 사후 북칠진 중 한 분으로 받들어지게 되었다. 그가 죽은 지 한참 지난 시기인 원나라 세조 쿠빌라이 칸 때인 지원 연간에 시호를 내려 그를 장진운수온덕진인으로 봉했다. 남무도파 종보에 따르면 담처단을 제일대종사로 하고 제오대인 양리신에 이른다. 그는 명초에 활동하며 다시 호연종, 마미선, 유지동, 주묘초, 진선우, 주익강으로 이어지며 제십이 대 종사인 허치건에 이르러서는 명말이 된다. 담처단 도사의 저서로는 수운집이 후세에 전한다. 이상 도가인물전. 오늘은 전진칠자 중에 한 분인 장진자 담처단 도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단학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